오늘도 샐러드. 이건 운명이야. 어, 어머, 고구마야?
아, 얘도 귀여워. 어.
<laughs> 춘식이 고구마 좋아해. 와, 얘 하나밖에 없어. 할인해서 그런가 봐. 아, 튜브. 귀여워. 아, 왜 여기서 나와? 그지? 얘 원래 얘네들 시리즈 아니지 않아? <laughs> 와, 이거 봐. 되게 왕건이들도 있어. 귀여워. 와, 멋있네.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 라라 라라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 여기는 화장실. 따라라라라. 오야. 여기는 이런 거. 따라라라 따라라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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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라 라라라라 따라라라라. 우리 엄마랑 아빠. 냐라냐냐냐. 너무 멋있다. 그지? 어, 너무 멋있다. 아, 진짜 맛있겠다. 우와, 완전 진수성찬이다.
진수성찬이네.
모래까지. 짜잔. 술 깨기 타임. 노을 지네요. 아우, 좋다. 아, <laughs> 와, 제주도 온 거 같네. Good, good, good. 헉, 노을이 미쳤쥬. 아름답쥬. 오, 너무 예쁘다. 그런가 봐. 진짜 예쁘다. 그치? 헉, 어떻게 이런 색깔. 이거 가평휴게소에서 샀어요. 호두과제 전화번호 이렇게 하는 거. 너무 귀여워. 역장, 아이고! 역장 라이언. 귀여움. 이거 이렇게 딱 달고 다니는 거. 그 다음에 춘식이. 히히. 먹어버린 가평 만남 샌드. 이거 맛있어. 그리고 마늘빵. 이거는 약간 도라에몽 도리야끼 같은 스타일? 맛있어. 나 이거 좋아해가지고. 아주 가서 추억 쓰고 왔다. 가평. 왜 그래? 이야, 내가 구운 와플. 내 밥, 엄마 밥. 와우. 아, 근데 아주 짱이고. 음, 황태밥. 나, 음. 아, 너무 귀여워. 스텝 매니저. 우와, 너무 예쁘다. <laughs> 셰프가 제일 멋있어. 응? 어, 무서워. 우, 여기까지 온다. 아! 으, 뜨거워. 뭐니 뭐니 해서 위에서 보는 view가 짱이구만. 어. 와, 아름답다. 따라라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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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띠리띠리띠. 띠리띠리띠 디디디디띠 띠리띠리띠. 안녕하세요. 켄싱턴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콱 때려봐라. 콱콱콱. <laughs> 음, 날씨 좋다. 아, 만당 먹었더니 매워 죽겠네. 자, 해변에 앉아서 책을 읽는 게 목표. 드라마에 나왔다길래 읽어볼 거예요. 우와, 여기까지 들어왔어, 물이. 음, 우리 아가씨는 모래놀이 중. 음.
앞접시 있어요?
아, 네.
아, 야, 이거
아니야, 십 초야. 진짜 아주 시골이다, 시골. 완연한 가을이다, 가을. 야.
그래 나대게 됐어.
아, 여기 너무 예쁘다. 진짜 옛날 시골 같다. 음.
왜? 오빠 이빨 검사 껴, 껴있어. 그거 테스트.
오.
별을 벌써.
요. 안 돼, 넘어지지 마. 아, 예쁘다. 우와. 휴. 너무 예쁘다. 와, 울산 바위가 멋지네요. 날씨가 너무 멋있네요. 사과빵 진짜 사과 같다.
사과빵은 진짜 사과 맛이 날까나?
그렇지 않을까? 왜냐면 사과잼을 넣었으니까. 뭐야? <laughs> 하늘이 다 했네, 뷰를. 어우, 멋있다. 진짜 하늘이 다 했다, 하늘. 후. 아, 진짜 사과 같아.
그 사과 막대기를 빼빼로로 했네.
빼빼로란 거야?
우와, 나 빼빼로 먹고 싶다.
어.
이걸 먼저, 아, 이걸 이렇게 해야 되는데 잘 안 되네. 뭐야?
우와, 예쁘다.
이야, 내 제일 이쁜 애로 골라왔어.
진짜?
할머니 몇 번이야, 아니야?
십육 번? 내가 십육 번인가?
어, 빨리 가.
아, 십칠 번.
아, 우와, 엄마 이거 봐.
이거, 이거, 이거 가져왔어.
응.
칼로 잘라, 오빠들이 가지고.
아니야, 이거 뜯어먹는 재미 아닐까? 준이야, 해봐. 찢, 찢어버려봐.
어떻게 찢어?
몰라.
빵만?
어. 어. 오. 먹어보자. 새것하고 아메리카노. 좋아, 좋아, 좋아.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와, 오늘은 파도가 잔잔하네. 성간정 바다 지금 물이 빠졌네.
많이 빠졌네.
원래는 양쪽이 다 이렇게 해가지고 여 강이랑 이쪽 바다랑 저쪽 바다가 한꺼번에 합쳐지는 데라서 엄청 예쁘거든.
안, 안.
어, 무서워. 오, 진짜 무섭다. 멋지네.
갈매기들 봐봐.
와, 저기 사람들 어떻게 저기까지 내려갔지?
엄마 저기 갈매기들 봐봐.
어, 내가 이거 확대해볼게. 왜?
어, 물이 돌돌 말려. 우와.
오, 무서워.
진짜 활발. 이야.
와. 어, 쳐. 그래서 애기들 잡으라 그래, 아저씨들.
왜?
와. 애기들 떠내려갈까봐. 저거는 복어 아니야?
보고야.
그지, 얘.
응.
얘네들 복어.
복 없는 보고.
아, 그렇대.
쫄복, 쫄복인가 보고.
<laughs> 쫄복이래. 새우. 아빠, 저, 저거는 뭐야? 저렇게 큰 거는 뱀같이 생긴 거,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이거 저거, 저거 아니야?
그거 뭐야? 그거 뭔데? 우리는 삼성상회. 아, 맞아, 먹, 먹어볼까요? 와, 빨간 뚜껑 시켰어?
응?
빨간 뚜껑 시켰어?
어?
빨간 뚜껑 시켰어? 완전 귀여워. 내 마음에 쏙 들었다.
얘
춘식이? 아, 춘식이 그만해서 집에 춘식이가 한두 마리가 아니야.
이
아, 귀여워. 근데 최고 귀요미는 얘네. 이거 봐.
준비.
토토로처럼 이거 하고 있어. 여신상 푸바오다, 그지? 우와, 푸바오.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아, 잔인하다. 바오. 아, 바오 손가락 먹고 싶다.
오, 맛있겠다. 여기가 생선이 나중에도 생각이 나더라고.
음.
괜찮아. 좀 봐. 음.